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오후 세 시 기준 부산 아파트 실거래 신고 백다섯 건 가운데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탑식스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실거래 기준으로 가장 많이 하락한 대연힐스테이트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. 총 이천백 세대 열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최고층 사십 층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삼 년도입니다. 남구 대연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남교차로와 황령산 터널로 가는 길 왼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십일 년도 팔월 십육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나 이십삼 년 이월 칠일에 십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육억 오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두 번째로 연산자이 아파트입니다. 약 천육백 세대 열아홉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최고층 이십팔 층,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 년도입니다. 부산 일 호선과 삼 호선이 교차하는 연산역과 가까이 입지해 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팔월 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나 이십삼 년 일월 육일 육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이억 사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세 번째로 e편한세상명지입니다. 세대수 삼백칠십칠 세대 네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최고층 이십칠 층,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구 년도입니다. 이십일 년 칠월 칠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으나 이십삼 년 이월 일일 오억 삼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고 이억 삼천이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네 번째로 신개금 일 차 아파트입니다. 세대수 약 천칠백 세대 열여섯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최고층 이십칠 층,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팔 년도입니다. 지하철 이 호선 개금역과 가깝고 초품아 아파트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오억 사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으나 이십삼 년 이월 사일 삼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고 일억 오천구백오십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다섯 번째로 안락현대아파트입니다. 세대수 칠백삼십팔 세대 여덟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최고층 이십 층, 사용 승인일은 이천일 년도입니다. 이십이 년 삼월 오억 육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으나 이십삼 년 이월 삼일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고 일억 사천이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오늘의 여섯 번째 마지막 아파트 해운대 엘지입니다. 세대수 천팔백사십팔 세대 스물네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최고층 이십사 층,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육 년도입니다. 해운대구 좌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동해선과 동해고속도로가 근접해 있습니다. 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 칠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나 이십삼 년 이월 십일일 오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고 일억 구천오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. 발빠른 부동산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